죽을까 너무 조마조마했단 말이야.
칠구빔.
안돼.
아, 칠구빔 맞았어.
땅콩.
어우, 방금 들어왔는데 왜 댕댕이가 됐지?
네 개째네요.
그 땅콩님 그 바로 나가자마자 좌회전하면 엘베 B 있어요.
예.
어, 어.
아, 나 이때까지 마이크 없이 말하고 있었네. 아.
우회전이네.
여기 오른쪽이요, 땅콩님. 어, 바로 없는데.
우회전 하셔야 되네.
우회전이었어요.
어, 앞에 가드.
반대로 돌았어요.
제가 내려갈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도 갈게요.
응, 뭐 온다. 안에 들어가죠?
저기 어, 나이스.
아, 어, 피구다.
야, 땅
하나 하나 내렸어요. 하나 위에.
엘베 B 쪽으로 올라왔어요.
피구 힘내. 피구 재밌어.
위에 재수 하나 셌어요.
엘베, 엘베 잡고 있을 때 shift 써야 돼요.
망했잖아.
걔 테일 올라가요 지금.
아,
막아줘요.
아 맞다, 사람 늘었지, 사람 늘었다, 맞다, 사람 늘었다.
문 닫아 빨리. 예, 그쪽이 아니야.
탄삼 탄삼.
안에 다 목소리 다 들려요.
에라이 가드 이 쓰레기.
나이스. 서버룸 쪽에 하나 있어요.
이거
난데 <laughs> 난디.
아이고 놓쳤다. 님 쭉, 좀비님 쭉 와요.
좀비님 막고 있다.
나이스.
저 형은 재수 재수 한 명.
야,
내가 잡을게요. 엘베 엘베 비로 올라가요 지금. 재수.
네, 엘베 갈게요.
엘베로 갈게요.
엘베.
두 명. 반란도 같이 있다. 두 명이 두 명.
오케이. 핵방 가죠. 핵방. 핵방 조미님이 가도 될 것 같은데 저 정도면.
핵방이 어디?
막아줘요.
저 핵방 갈게요.
왼쪽으로 갔어요. 어, 빵 못 썼나?
발전기가 붙어있는데. 발전기가 삼상에 붙어있네.
이걸
왼쪽 터치가 있었어요.
빵모 있었네.
다음 공격 돌아볼게요.
구일사 사람 있어요? 제가 한번 볼게요.
네. 구일사 아까 있었 나갔을 거죠.
잡았어요.
아, 확인요.
그 사구방 혼자 내려갔거든요. 제가 내려놨었는데.
아, 이거 핵방 핵방 가드 그 폭으로 자살했어요.
한번 갖다 와줘요. 있으면은.
얍.
테슬라 누구예요?
저예요, 저예요.
없어요. 사고방 없어요.
없어요. 얍.
음.
반란.
어, 여기 엘베이, 여기 엘베이.
엘베이.
엘베 A는 뭐 안 오긴 하네요.
아, 가운데 있어요, 엘베이가.
가운데 있어, 가운데 엘베이가.
어, 여기 여기 삼 호구역 체포에.
삼 호구역 확인.
문 닫고 다니는 중.
아, 이거 빵모자. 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삼 호구역 체포에 다 네 명 있다. 두 명, 두 명 있어 이제.
가는 중, 돌아가는 중.
저 테슬라에 죄수 하나?
안 돼.
구댕 막아줘야 돼.
예.
구댕.
넌 못 지나간다.
세 명 어디 있지?
한 명 더 있거든요.
두 명이 어디 있을까요?
과학자 한 명
나갔나?
라스트 하나?
과학자 콜라요?
어, 뭐야?
거기 있어요?
어디 있지? 어, 여기 실수 하나 있었는데 하나 더.
과학자 있었어요.
롱. 내가 문 닫아놨지롱.
아, 빵도 먹었었나?
아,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와.
네.
끝났어.
야, 끝났다.
우리 이거 십 분 넘길 수 있나?
<laughs> 오 분. 오 분 개쩐다.
오 분 뭐야?
와우.
오 분 삼 초.
내가 쓰니까 제가 쓰니까 십 분 넘길 거예요.
좀비코인 나이스, 좀비코인 나이스.
가드빔.
제발 재수가 걸리게 해주세요.
사구빔.
칠구빔, 칠구빔.
아, 학자빔이야.
뭐 없어요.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fifteen minutes.
아, 사랑해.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발라 발라 합시다.
안녕하세요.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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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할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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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할배 왔어. 막 할배 왔어.
우리 집 뽑히는
튀어. 아. 아, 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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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어, 혹시 힐 kit 있어, heal kit, heal kit 있어, heal kit, heal ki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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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할방에서 두 번 살아남았어요.
어, 저도 뭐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튀어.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ten minutes.
카드 있어요? 어, 이거 좀 많이 큰일인데? 카드 없어요? 올라갈 수 있어? 예?
땅콩이 사무구역.
아니 십오 초. <laughs> 뭔 소리요?
잡았어요.
엠티에프 지원, 엠티에프 지원.
이거 이거 가자면 잡으면 엠티에프
엠티에프 팔 초 남았.
아이고야.
아, 이거 못 살리겠다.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구르기가 있었어?
구리판이에요?
뭐?
구역이 소프트해지로 가야 돼요.
구르기 텐타벌 조심, 텐타벌 조심.
쉴드 좀 주세요.
안녕, 난 좀비라고 해. 뭐야, 구르기 어디가? 뭐야, 구르기 왜 풀어? 폭주 왜 풀어?
뺄게요.
구르기 폭주.
구르기 어디에요?
왼쪽 체포, 왼쪽 체포.
왼쪽? 아, 갈게.
네. 아, 구르기 와야지. 그 풀어버리면 어떡해.
야, lag 걸려서 저거 가드 못 잡았다.
이쪽이다. 탄산.
참고로 지금 왼쪽 체포 텐타벌 튀기고 있어요. 조심해야 돼.
어, 확인.
어, 예.
왼쪽 체포.
지상으로 뺄게요, 뺄게요.
지상으로 뺀다고?
왼쪽 체포 왔어요? 어? 구름님 너무 앞에 아님? 뒤에서 하죠.
뒤에, 뒤에 갑시다. 이게 튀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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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긴다.
아, 여기 이렇게. 잠깐만.
아.
어, 오른쪽 끌어, 오른쪽 끌어볼까요, 제가?
어, 오른쪽 끌어주세요.
얘네 왼쪽 체포로 안 올 것 같은데?
형님 이쪽 보고 있어야 돼요.
어,
얘네 우측에 그게 있긴 함.
형님
먹어요.
어? 여기 왔다. 서버시 왔다. 들어왔다. 진입했다.
구형님.
한 명 먹었고요. 한 명 먹었어요. 엠티에프 한 명.
Nice.
Nice nice nice. 그걸 오른쪽으로 다가간 뜻인데? 오,
에이게이트 한 명 나갔어.
아빠 안녕. 애들 많이 들어왔어.
아이고야.
응, 여기 있다. 핵방. 핵방에 있다.
핵방.
우측 체포 사운드 나요?
그 땅 그 체포 바로 앞에 있어요.
저 좀비야?
바로 직진.
아, 렉 걸려.
왜, 왜, 왜 이렇게 당당하게 와?
아, 아 뭐야.
있어요.
할배방 쪽에
여기 뭐야? 사고방 쪽에 하나?
할방 쪽에.
사고방 쪽에 하나?
죽여.
아, 당당하게 오는 이유가 있었구나!
사고방 쪽에 하나.
빼요, 빼요.
와,
좀비 빼야 돼요.
오케이, 나
이쪽 뺀 듯. 그럼 가자.
좀비 코인 타자.
아! 어디 있으세요?
뭐 어디로 가야 돼요, 저?
핵방 기어가신 분 있나요? 핵방
핵방 갈게요.
Ray gun 털렸어요.
저 가드방 쪽에.
제가 지금 사무구역에는 제가 제가 다 쓴 것 같아요. 지상에 한 명 있거든요.
구육이랑 같이 있으시면 Railgun 지금 틀고 있거든요.
그래요.
저,
아, 어.
아, railgun이요? 아, 오케이. 그럼 제가 죽여드릴게요.
저 할배방에 갇혔어요.
예?
네?
Nice. 할방 구육님이 구육님 본 다음에
Nice.
나이, 나이, 나, nice요?
터치할게요.
아, 좀비는 필요 없어.
안돼, 나 버리지 마.
아, 뭐야 이거.
이쪽에
이게
가드 하나 죽였단 말이야.
골사 골사.
안녕하세요, 성원, 성원님 안녕하세요.
골사 많아요.
비엘베.
아이고, 이 분만 더, 이, 이 분만 뻥이면
아, 맞으로.
어, 뭐야, 끝났네.
아, 맞으로.
아니, 야, 야,
아, 이것도 안 맞을까? 이것도 안 맞을까?
더 위험한 거 뭐냐고. 팔백만 팔 트는데 더 위험인 거 뭐냐고 이거.